MBC Everyone.
L은 할 수 있지.
뭐 줘요?
애교. 아, 앞에 세팅 좀 해주세요, 음식.
와, 이게 스테이크네.
오, 스테이크. 와, 진짜 진짜 이게 스테이크네.
진짜 스테이크네.
이건 아니네.
우리 L 애교 5, 6, 7, 8. 아, 귀여워. 어떻게 나와? 나 설레요, 약간.
한 번도 본 적이 없어, 나는. 애교.
제가요. <laughs> 아니, 사실은 애교를 한 번도 부려본 적이 없어서.
왜, 나쁜 사람.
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, 어떡하지?
아, 귀여워. 아, 왜 귀여워.
아, 미치겠다 이거. 그게 다야?
아니, 그게 아니라 스테이크를 먹고 싶은데 애교를 하라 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?
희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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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응 한 번만 해주세요.
희용이요. 희용이요. 어떡해.
아, 나 약간 흔들렸어. 나 왔어. 아.
진짜 데뷔하고 나서 처음 봤어요. 전 명수가 이런 모습 보이는 거.
데뷔하고 나서요?
데뷔하고 나서 데뷔하고.
아.
아, 마지막인데 이제.